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키워드는 탄식하는 예루살렘, 위로와 생명, 울 곳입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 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십이 절은 예루살렘이 세상을 향해 하는 말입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 즉 자신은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며 지나치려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슬픔의 노래가 유다만의 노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을 이렇게 호되게 징계하시는 것을 보았다면 다른 사람들은 더욱 두려워해야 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임하기 전에 죄악의 자리에서 속히 떠나야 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높은 곳, 하늘에서 자신의 골수 그 깊은 곳으로 불을 보내 고통을 주시고 또한 자신의 발 앞에 그물을 쳐서 뒤로 돌아가게 하심으로 종일토록 피곤하게 하고 황폐하게 하셨다고 토로합니다. 또 말하기를 자신의 죄악을 멍에로 삼아 묶고 얽어 자신의 목에 올리셨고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넘기셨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의 모든 용사들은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십오 절에서 성회로 모아 예루살렘의 청년들을 부수고 처녀딸 유다를 술틀에 밟으셨다고 했습니다. 성회는 정한 때를 가리키는 말로 어떤 모임을 가리켜 쓰는 말입니다. 주께서 정한 그 모임에서 청년들은 쓰러졌고 처녀딸 유다는 술틀에 밟혔습니다. 포도주 즙을 짜는 틀에서 붉은 과즙이 터져나오는 모습을 통해서 유다의 처참한 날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예루살렘은 웁니다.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립니다. 위로하고 생명을 회복시켜줄 자는 떠났다고 했습니다. 위로와 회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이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눈물을 흘렸으나 위로를 받지 못했던 것처럼 예루살렘엔 위로가 없고 생명의 희망도 없습니다. 원수들은 이기고 자녀들은 전쟁 고아처럼 버려집니다. 시온은 두 손을 펴지만 위로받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하여 야곱의 대적이 되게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은 위로자를 만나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대적들에 둘러싸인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은 신세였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예루살렘의 죄 때문입니다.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의로우시며 자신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처지를 보라고 말합니다. 십구 절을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이 도움을 받을 것이라고 여겼던 동맹국들입니다. 그러나 도리어 속임을 당하고 도움을 받지 못하여 예루살렘의 제사장과 장로들은 기근 속에 양식을 구하다가 쓰러졌다고 말합니다. 이십 절은 하나님을 향해 말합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아들의 생명을 빼앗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죽음이 안팎으로 어디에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탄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탄식 소리를 들어도 아무도 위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일을 도리어 기뻐합니다. 예루살렘은 구하기를 선포하신 심판의 날을 이르게 하셔서 자신의 고통을 기뻐하는 그들도 자신과 같이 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아무에게나 그렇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악인들을 향해 하는 말입니다. 그들에게 있는 악들을 주 앞으로 가져오게 하시고 자신에게 행하신 것처럼 그들에게 행하여 달라고 구합니다. 그들에게 심판을 내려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나가 화자가 돼서 탄식하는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 나는 예루살렘을 가리키는데 이 노래를 쓰고 부르는 시인의 목소리이기도 합니다. 또한 신자의 목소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예루살렘을 괴롭게 하는 주체는 바벨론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과 다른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예루살렘을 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예루살렘의 죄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은 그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시인합니다. 그러나 고통과 슬픔은 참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괴로움 속에서 온갖 탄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탄식하는 시편이 우리에게 슬픔의 언어를 가르쳐 주듯이 이 노래도 우리에게 슬픔 속에 부를 노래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현실 가운데 있을 때 부를 수 있는 노랫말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슬플 때 슬픈 노래를 부릅니다. 그 노랫말에 자신의 현실과 마음을 담아 노래합니다. 그 노래 가사는 노래하는 사람의 마음을 어딘가로 이끌고 갑니다. 오늘 애가는 예루살렘과 슬픔에 처한 신자를 어디로 데려갑니까? 죄로 인해 멀리 떠나 계신 것만 같은 하나님께로 갑니다. 죄로 인해 자신을 강력하게 치시는 하나님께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두렵고 고통스러운 대상이 되더라도 신자들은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버려야 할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있는 죄악입니다. 죄를 버리고 죄를 떠나서 하나님 앞으로 가서 울어야 합니다. 탄식하고 회개하고 용서와 위로, 회복과 생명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 노래에서 자신들에게 없다고 말한 모든 것들은 사실상 하나님께서 주시길 바라는 것들입니다. 위로와 생명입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며 하나님께 기대하는 것입니다. 김완영의 울 곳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할머니 어디 가요? 예배당 간다. 근데 왜 울면서 가요? 울려고 간다. 왜 예배당 가서 울어요? 울 데가 없다.
신자가 하나님 앞으로 가서 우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울 곳이 없다는 것은 위로받을 데가 없다는 것입니다. 위로를 얻을 것이라고 기대할 만한 대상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 대상이 됩니다. 비록 지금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그분께로 가야 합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있음을 알기 때문에 더 힘써 그 길로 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쏟아질 고통과 슬픔을 예수님께 쏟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사랑받는 자녀로 부르신 그 은혜를 새기며 하나님께로 계속해서 가야 합니다. 오늘도 그런 날들 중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 위로와 힘을 얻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우리 위로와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죄로 인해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힘입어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우리 욕망과 연약함으로 인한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소멸됨을 믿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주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허물을 씻어주시길 주께 구하며 기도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주 안에 평안과 기쁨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